안녕하세요. 멋진아재입니다. 최저임금 인상 후폭풍이 만만치가 않습니다. 현장에서는 완전히 격앙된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. 거리에 나앉게 생겼는데 범법자가 되는 게 무슨 대수냐 하는 입장이 요즘 소상공인들의 심정입니다. 쉽게 말하면 불복종을 하겠다는 거죠. 사실 식당 하는 사람들의 현실을 보면요, 그동안은 직원들 한 오, 육 명 이렇게 데리고 식당을 하다가 올해 최저임금이 십육 점 사 퍼센트 오르니까 직원들 많이 내보내고 아들들, 며느리들, 심지어는 딸까지 동원해서 일을 하고 있거든요. 그런데 여기에 내년에 또 십 점 구 퍼센트라는 최저임금 인상이 결정이 되니까 아주 격앙하게 반발하는 분위기입니다. 심지어는요, 을과 을의 전쟁까지도 감지가 되고 있습니다. 편의점주 입장에서 아르바이트 학생이 왔을 때 휴대폰도 못 쓰게 하고, 어? 의자도 치우고 시급을 최대한 주는 만큼 일을 그만큼 많이 시키겠다는 거예요. 이게 바로 을과 을의 또 하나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. 이거는 심각한 거예요. 말이 을과 을의 전쟁이죠. 자칫 잘못하면 없는 사람끼리 치고받고 사-, 받게 생겼다니까요. 편의점주들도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게 세금에다가 임차료에다가 본사에 주는 로열티까지 주면 한 달에 이백만 원 갖고 가기도 바쁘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모두들 그야말로 날린 거죠. 이렇게 소상공인들, 자영업자들, 영세 중소기업들 막 반발이 막 팍팍팍 올라오니까 정부가 나름대로 대책을 내놨습니다. 근데 그 대책을 보면 다 주먹구구식이에요. 기업에 전가하든가 아니면 혈세로 때우든가. 근본적인 대책은 없다는 뜻입니다.
공정거래위원회에서 이야기하는 것도요, 최저임금 인상으로 중소기업이나 소상공인이 피해를 받으면 그 비용을 갑에게 부담하라 이거죠. 쉽게 말하면 중소기업에게는 납품 단가를 올려주라는 거고, 프랜차이즈 본사는 가맹비를 인하를 해주라는 거예요. 이거야말로 주먹구구식이 아니고 뭐겠습니까? 근본적인 대책이 아니잖아요. 카드 수수료 인하의 이야기도 또 나왔어요. 지금 소상공인들에게 적용되는 카드 수수료가 일 점 삼 퍼센트 정도 됩니다, 아마. 그런데 여기서 얼마를 더 떨어뜨려야지 십 점 구 퍼센트를 커버를 할 수 있죠? 매번 나오던 이야기의 재반복, 재탕, 삼탕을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. 게다가 임대차 보호법 연장을 한다? 아니, 최저임금이 올라서 임금이 엄청나게 올라서 가게조차도 생존이 불가능한데 오 년 하던 걸 십 년으로 연장을 하면 뭘 하겠습니까? 이거야말로 현장을 모르는 탁상행정의 전형인 거죠. 그 다음에 세금으로 때우는 거예요. 일자리 안정자금 주겠다. 대부분의 자영업자나 소상공인이 운영하는 가게를 가보면요, 대부분 이백만 원을 다 넘습니다. 일자리 안정자금을 받을 그런 형편이 안 되는 거죠. 그럼 최저임금을 주고 쓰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그를 쓸 수 있는 형편 자체도 안 되고, 있는 직원들은 최저임금보다는 많고 훨씬 이백만 이상이니까요. 근로장려세제를 또 주겠다? 아휴, 일자리 안정자금이든 근로장려세제든 다 세금에서 나가잖아요. 그 세금 누가 냅니까? 자영업자 소상공인이 내요. 아랫돌 빼서 윗돌 개든 윗돌 빼서 아랫돌 개든 이거야말로 눈 가리고 아웅이지 뭐예요. 결국 자영업자, 소상공인, 중소기업인에서 세금을 걷어서 그 세금으로 또 준다는 거 아니에요. 참 현실을 몰라도 너무 모르는 것 아닌가 싶어요. 현장은 아우성인데 한가하게 주먹구구식 정책만 나열하고 있습니다. 문재인 대통령도 이천이십 년 최저임금 만 원을 못 지켜 죄송하다고 사과를 했습니다. 임기 내에 만 원을 가겠다는 이야기도 덧붙이면서 말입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지금 이미 만 원이 넘어요. 내년만 하더라도 보세요. 팔천삼백오십 원이잖아요. 주 사십 시간을 일하면 주휴수당을 줘야 돼요. 그러면 팔천삼백오십 원을 또 줘야 되는 거예요. 한 번 더. 이것을 오로 나눠보세요. 그러면 천육백칠십 원이 됩니다. 팔천삼백오십 원하고 천육백칠십 원을 더하면 만 이십 원입니다. 여기에 사 대 보험이 인상된 것까지 합치면요, 실질적으로 나가는 것은 만 팔십 원이 넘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근데 이런 상황은 어디 가고 아직도 만 원이 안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으니 소상공인, 자영업자, 영세 중소기업인 입장에서는 답답한 노릇입니다. 참 실질적으로 소상공인이나 자영업자나 영세 중소기업에게 혜택이 갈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? 예를 들어서 부가가치세를 면세를 해주는 곳도 있습니다. 저희 부가세 내려고 그러면 진짜 장난 아니거든요. 소상공인, 자영업자, 영세 중소기업 다 마찬가지입니다. 이거 나름대로 해결책의 기준이 되지 않을까요? 그러면 세수가 너무 줄어드나요? 자영업자, 소상공인만 하더라도 거의 육백만이 넘어서니까 그럴 수도 있겠죠. 그렇지만 이렇게 뭔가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것, 카드 수수료 일 점 삼 퍼센트 줄여줘봤자예요. 얼마나 줄일 수 있겠습니까? 세금으로 막아봤자예요. 또 세금을 내가 내야 되니까요. 본사한테 떠맡긴다. 글쎄요. 상가임대차 오 년에 십 년 연장한다. 가게가 안 되는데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? 뭔가 실질적인 그리고 확실한 그런 정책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